먹어보자.
요. 고기 필요 없지. 고기 필요 없지 지금.
아, 그럼.
필요 없어. 지금 필요 없어. 내가 이 김치 필요 없어.
요 겉에 쪽이 지금 약간 짱짱한데 여기 입에 들어가면 풀려 이게.
겉에는 좀 짱짱하다. 안에는 아 그래? 근데 안에도 부드럽다는 느낌은 안 들고 숟가락 전달이 안 돼요 지금. 씹어야 되는
씹어봐야 알아. 씹어봐야 알아. 왜 전주만 맛의 고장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대전 분들은 이렇게 맛있는 게 있으면.
네, 으스러뜨려서 먹거든요.
살짝 비비는 느낌으로.
아, 그럼 두부 조림은 또 간장 맛이 이게 그 달달하고 맛있잖아.
그것도 괜찮다.
그 간장 맛은 없어.
아니 한국식 마파두부라고 생각해야 되나?
어허. 그런 느낌 괜찮네요.
난 여기다가 요거 하나 얹어서.
아하.
야, 그 매운데 더 매운 거 더 하는 거거든 그거.
아, 와, 맛있어.
아, 그래, 그래?
매콤했던 게 밥이랑 같이 묶이면 조금 이렇게 순해지잖아요. 근데 요걸 또 매콤하게 또 올리니까 시원하면서 매콤함이 있어.
웬일로 아예 그 매콤 쪽으로 가시네.
오.
밥에다 비비니까 딱 좋다.
자, 요렇게 두부 넣고 짜잔! 끝!
아, 끝이에요?
네.
장 이런 거 바로 비비는 거야?
네. 아까 너무 맛있잖아요. 달걀이 부드러움과 고소함이 들어가는 거지, 이제.
아.